아유, 산사람은 살아야지.
어디선가 이 기록을 보고 계실 생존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본격 인류 생존 기록 산사람은 살아야지 후안입니다. 지난번에 그 피시앤칩스를 먹고 예, 그동안 전 허했던 몸을 약간 보강을 하는데 몸이 회복이 덜 됐다라기보다 그 고칼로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폭발 이전에 이 기억을 더듬어 보면은 그 크리스마스 파티 때 손님들 이렇게 초청해가지고 이렇게, 어? 이렇게 손님 접대용으로 쫙 이렇게 내놨던 그 이제 고퀄리티 이제 튀김 요리가 있거든요. 예, 오늘 그거를 이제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예, 오늘 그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바로 그 새우를 이용해서 만드는 멘보샤, 네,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어, 그러면 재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, 어, 재료가 뭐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간단해요. 그 멘보샤가 조각낸 식빵 사이에 이렇게 토스트처럼 이렇게 안에 새우 그 살을 으깨서 만든 소를 이렇게 넣어서 튀기는 그런 요리거든요. 그래서 오늘 뭐 대단한 재료가 필요한 게 아니라 오늘 식빵, 네, 식빵 필요하고요. 어, 새우, 새우살 필요합니다. 어, 그리고 계란 필요하고요. 그리고 멘보샤, 어, 이렇게 찍어 먹을 소스, 어, 뭐 이렇게 중식당 가면 이렇게 되게 맛있는 소스 주는데, 어, 저는 그냥 가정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그냥 그런 걸로 준비를 해봤어요. 네. 그리고 다진 마늘, 그리고 뭐 기본적으로 전분, 음, 소금, 후추, 뭐 올리브오일 약간, 네, 이렇게 필요합니다. 네, 그럼 본격적으로 멘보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먼저, 어, 새우살을 좀 으깨야 돼요. 네. 그, 이건 냉동 새우살인데, 음, 꼬리가 있어서 꼬리를 좀 제거를 해야 될 것 같거든요. 꼬리 끝을 이렇게 살짝 눌러주시면, 네, 꼬리가 안 끊어지고 이렇게 빠집니다. 네. 네, 어, 이제 새우살을 으깨야 되는데, 어, 그 멘보샤 만들 때 보니까, 네, 그 셰프들이 이렇게 칼로 이렇게, 이렇게 으깨더라고요. 네.
새우살에서 새우 향이 굉장히 많이 올라옵니다. 네. 네, 너무 곱게 다질 필요는 없고요. 예, 좀 이렇게 씹히는 맛이 있어야 돼서 좀 간을 해줄게요. 밑간을. 네, 소금, 네, 후추, 네, 후추 약간, 그리고 계란 흰자. 네, 노른자는 쓰지 않고요. 흰자만 쓰니까 이렇게, 네, 노른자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해가지고 네, 흰자만 분리해서 넣을게요. 그 노른자를 쓰게 되면은 이렇게 튀겼을 때 이렇게 예쁜 색이 안 나오거든요. 그래서 그, 그걸 생각해 보시면 될 거예요. 저기 예전에 그 탕수육을 배달시켰는데 그 탕수육이 하얀색이 있고 약간 이렇게 노르스름한 이런 색깔이 있잖아요. 그 노르스름한 색깔은 이제 노른자까지 다 쓴 거고, 네, 새하얀 그 튀김은 이제 흰자만 쓴 거예요. 그래서 그런 색을 내기 위해서 네, 흰자만 쓰는 겁니다. 그리고 전분 약간, 네, 점도, 점도를 좀 잡아주기 위해서 전분을 넣는 거예요. 계란은 한 알이면 충분한 것 같아요. 계란 흰자는. 네, 조금 전분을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올리브오일을 약간 넣어주면 네, 좋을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반죽을 완성했습니다. 식빵을 테두리는 잘라주시고요. 그 테두리를 잘라낸 식빵을 사 등분을 해줄게요. 네, 이렇게. 네, 이렇게 식빵이 준비됐으면, 어, 식빵 사이에 이 소를 넣어주면 돼요. 네. 그래서 이렇게 살짝 눌러주시고요. 네. 이렇게, 네, 일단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. 찍어 먹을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네, 다진 마늘 한 숟갈, 저는 좀 더. 네. 그리고 케첩, 마요네즈 일 대 일로 섞어주기만 하면 돼요. 네. 네, 마늘이 <coughs> 마늘 맛이 좀 이렇게 충분히 나올 수 있도록 좀 저어줍니다. 여기다가 좀 이렇게 더, 더 구성진 맛을 위해서, 감칠맛을 위해서 치킨 파우더를 살짝 넣어줄게요. 네.
네, 소스 이렇게 완성됐습니다. 이제 준비한 멘보샤를 튀겨 볼 텐데, 음, 멘보샤 튀기는 온도는 뭐 한 백삼십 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이제 그게 우리가 감이 없잖아요. 그래서 식빵을 아까 짜투리 식빵을 이렇게 넣어봤을 때, 네, 이렇게 뽀글뽀글 이렇게 식빵이 생기면은, 식빵에 이렇게 기포가 생기면은, 네, 이제 튀겨지는 온도가 한 백, 백이십에서 백삼십 도 정도가 된 거예요. 지금 튀겨보겠습니다. 그러면 그 보통 튀김 온도 백팔십 도라고 하는데, 어, 백삼십 도에서 튀기는 이유는, 어, 식빵은, 음, 금방 이제 튀겨지거든요. 그래서 낮은 온도에서 천천히 튀겨야, 어, 식빵이랑 그 안에 있는 새우살이랑, 어, 같이 이제 적정한 타이밍에 이렇게 잘 튀겨지기 때문에, 익기 때문에, 그래서 낮은 온도에서 튀겨주는 겁니다. 네. 멘보샤는, 어, 뭐 거-, 튀길 때 거창한 소리가 나지 않아요. 네. 봄비 정도의 소리가 납니다. 네. 굉장히 간단한 게, 어, 이제 튀기기만 하면 끝인데, 색깔이 갈색이, 갈색빛이 될 때까지 이렇게 잘 튀겨주면, 네, 끝입니다. 네, 아, 노릇노릇하게 지금 잘 튀겨진 것 같습니다. 네. 잘 튀겨졌어요. 네. 네, 어, 오늘 이렇게 멘보샤, 네, 완성되었습니다. 이게 젓가락으로는 좀 먹기 힘드네요. 네. 손으로 일단 그냥 소스 안 찍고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. 음. 아, 이게 정말, 정말 기름 맛 잔뜩 머금은 이, 음? 이 바삭바삭한 식빵이랑, 이 식빵이 또 속은 되게 촉촉해요. 그래서 굉장히 부드럽고, 음, 아, 정말 맛있네요. 네. 속이 굉장히 쫄깃쫄깃하고요. 네. 아, 맛있습니다.
이 멘보샤가 원래, 음, 이, 이게 뭔지 아는 사람만 이렇게 찾아서 먹던 그런 중국집의 일품 요리였어요. 근데 그 대폭발 이전에 그 쿡방들이 엄청 유행을 했는데, 그때 이제 이연복 셰프님이 이렇게 티비에 나와서 이렇게 굉장히 간단하게 이렇게 만드는 걸 보고, 어, 이제 선풍적인 어떤 인기를 끌었던. 저는 이거를 이제 손님들 오면은 이렇게 해주면 되게 좋을 것 같거든요. 예. 이렇게 간단하게 의외로 막 튀김 요리지만 막 어렵게 만들 필요가 없고, 음. 야, 이거 진짜 맛있네요. 예. 아, 정말 예술입니다, 예술. 네, 어, 오늘, 음, 맛있는 멘보샤, 예, 만들어서 하루 잘 버텨낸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 굉장히 그 고칼로리 음식으로 만들어 봤는데, 어, 고칼로리도 고칼로리인데 오늘 굉장히 고퀄리티, 어, 음식이었던 것 같아요. 예, 굉장히 고급스러운 맛, 예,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어, 이 맛있는 멘보샤, 네, 늘 말씀드리지만 저 혼자 먹기 굉장히 아쉽거든요. 네, 꼭, 어, 어딘가에서 이 기록을 보고 계신 생존자가 있다면 꼭 함께 만나서 이 맛있는 멘보샤 같이 먹으면서, 예, 정말 잔칫날 분위기로 <laughs> 네, 함께, 어, 했으면 좋겠습니다. 산사람은 살아야 되니까요. 그럼, 어, 시간과 장소를 말씀드릴게요. 다음 주 수요일 낮 열두 시, 네, 해가 가장 높이 뜬 시각에